마태복음 일 장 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아멘. 어, 해마다 다가오는 교회력의 절기에 맞추어 언제나 알맞은 그리고 은혜로운 말씀을 나누기란 참으로 어렵습니다. 그래서 때로는 절기와 맞지 않아도 그 주간에 묵상한 말씀을 본문으로 정하여서 설교할 때도 있습니다. 이번 이천이십삼 년 성탄절 설교 역시도 어떤 본문을 가지고 어떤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어 할까 생각하면서 성경을 폈는데 새로운 시작, 예, 새로운 시작이라는 제목이 떠오르면서 마태복음 일 장 일 절에 저의 시선이 머물렀습니다. 근데 고민이 되었습니다. 제목은 성탄절 절기 설교보다는 신년 예배 설교에 더 어울릴 것 같았기 때문입니다. 본문도 성탄절 절기와는 별로 관련이 없는 것 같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저로 하여금 새로운 시작이라고 하는 메시지와 함께 신약 성경의 가장 첫 번째 구절인 이 말씀을 읽게 하신 뜻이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하였습니다. 어, 사실 마태복음 일 장 일 절은 우리가 크게 주목하지 않고 지나쳐버리는 짧은 구절일 때가 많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번 성탄절 설교를 준비하면서 마태복음 일 장 일 절만큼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 그대로 이 땅에 임하신 성탄의 의미를 되새길 수 있는 말씀도 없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게다가 성경의 가장 첫 번째 구절인 창세기 일 장 일 절의 말씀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가장 명확하게 선언하고 있는 것처럼 마태복음 일 장 일 절이야말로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아들이 어떤 분이신지를 가장 명확하게 선언하고 있다는 사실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구약 성경과 신약 성경을 마태복음으로 연결하고 있는 것은 매우 의미심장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특히 본문 말씀은 마태복음의 복음의 특징을 가장 잘 나타내주고 있는데요. 이는 신약과 구약을 연결시켜주는 선언적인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아브라함과 다윗은 나름대로 메시아와 같이, 아, 메시아와 깊이 관련되어 있을 뿐만 아니라 메시아를 강력히 예표하고 있는 인물들이기 때문입니다. 어, 사실 성경의 모든 말씀은요, 예수님을 가리킵니다. 구약은 오실 메시아를 예표하고 있고 신약은 오신 메시아를 증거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탄의 이야기 역시도 복음서를 포함한 신약 성경에서만 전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이미 구약 성경에서 예언되고 약속되었던 것이 신약 시대에 와서 성취가 되었던 것이죠.
태초에 하나님께서 천지를 만드시고 사람을 지으셨습니다. 아담과 하와를 만드시고는 그들과 첫 언약을 맺으시기를 에덴 동산의 모든 나무의 열매는 너희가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하였습니다. 그런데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과 맺은 언약에 불순종하여 하나님의 자녀의 자리에서 죄인의 자리로 전락하고 말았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은 죄를 지은 그들에게 형벌을 내리셔야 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사랑하는 그들에게 다시 새롭게 살 수 있는 길을 가르쳐 주셨는데 그 생명의 길이 바로 장차 여자의 후손으로 오실 예수님이었던 것이고 그 사건이 바로 성탄의 사건이었으며 십자가 구속의 사건이었던 것입니다. 다음 화면 같이 읽겠습니다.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입니다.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아멘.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에 이어서 뱀에게, 즉 뱀의 형상을 한 사탄에게 내리신 형벌이었습니다. 사탄의 유혹으로 하나님의 자녀인 아담과 하와가 죽음의 형벌을 받게 되어 지금은 사탄이 승리한 것처럼 보이지만 장차 여자의 후손, 즉 구원자 메시아가 이 땅에 오실 것인데 그가 사탄의 세력을 받고 밟고 마침내 하나님께서 승리하실 것이라는 약속이었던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는요, 당시 얼마나 두려웠을까요? 하나님의 자녀로 모든 은혜를 누리며 살던 그들이 한 번의 죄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산산조각이 나버렸습니다. 모든 것이 끝났습니다. 더 이상은 아버지라고 부를 수도 없었습니다. 남은 것은 캄캄한 어둠뿐이었고 두려움뿐이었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그런 그들에게 새로운 시작을 약속하셨던 것이죠. 그것이 바로 은혜였고 그 은혜의 증거가 바로 성탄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성탄은 인류의 첫 시작이었던 아담과 하와에게 있어서도 다시 시작할 수 있게 하는 빛이었고 희망이었습니다. 죄로 인하여 비록 지금은 하나님과 관계가 끊어져 비참한 죄인의 삶을 살아야 했지만 살았으나 마치 죽은 것과 같은 어둠 속을 걸어야 했지만 그래도 희망을 가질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께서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길을 약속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언약을 통해서도 메시아가 오실 것을 간접적으로 알려주셨습니다. 하나님은 다윗에게 이스라엘의 왕위에 오를 사람이 네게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라는 약속을 여러 차례 주셨습니다. 이 말씀을 문자 그대로 다윗의 후손들이 왕위를 이어나갈 것이라고 해석을 한다면 그것은요, 무리가 있습니다. 그런 뜻이라면 하나님께서 그렇게 자주 강조하시지도 않으셨을 거예요. 왜냐하면 이 말씀은요, 영적인 의미이기 때문입니다. 이 말씀은 장차 다윗의 자손으로 오실 메시아는 이스라엘 백성들뿐만 아니라 메시아를 믿는 모든 사람들에게 영원한 왕이 되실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이후 메시아에 대한 예언의 말씀은 선지자들을 통하여서 본격적으로 증거가 됩니다. 다음 화면 예레미야 이십삼 장 오 절 육 절입니다. 보라, 때가 이르리니 내가 다윗에게 한 의로운 가지를 일으킬 것이라. 그가 왕이 되어 지혜롭게 다스리며 세상에서 정의와 공의를 행할 것이며 그의 날에 유다는 구원을 받겠고 이스라엘은 평안히 살 것이며 그의 이름은 여호와 우리의 공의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아멘. 이사야 칠 장 십사 절 시작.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아멘. 우리 이어서 이사야 구 장 육 절 칠 절 읽겠습니다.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그 정사와 평강의 더함이 무궁하며 또 다윗의 왕좌와 그의 나라에 군림하여 그 나라를 굳게 세우고 지금 이후로 영원히 정의와 공의로 그것을 보존하게 하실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 열심히 이를 이루시리라. 아멘. 미가서 오 장 이 절 같이 읽어요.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 다스릴 자가 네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에 영원에 있느니라. 아멘. 이와, 이와 같이 하나님은요, 아담으로부터 시작된 구약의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장차 구원자로 메시아가 오실 것을 약속하시며 예언하게 하셨던 것이죠. 그리고 그 약속대로, 그 예언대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그분의 사람들의 성품이나 인격, 그들의 기도와 고백과 찬양, 그들의, 그들이 인생을 살아가면서 감당했던 사역이나 겪게 된 고난 등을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여 주셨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그 아벨의 죽음이요, 바로 예수님의 죽음을 예표하고 있습니다. 또한 노아의 방주가 예수님의 구원하심을 예표합니다.
요셉의 성품이나 그의 인생은 예수님을 예표하고 있습니다. 모세의 사역과 그의 충성도 예수님을 예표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독자 이삭을 모리아산에서 하나님께 바쳤던 사건은 그로부터 이천 년이 지난, 지나 바로 그곳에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예수님과 그를 우리에게 대속의 제물로 내어주신 하나님을 예표하고 있습니다. 또한 아브라함이 하나님으로부터 약속을 받아서 복의 근원이 되었다고 한다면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리셔서 온 인류를 구원하심으로 그들에게 복의 근원이 되셨습니다. 따라서 아브라함은 예수님을 예표함에 있어 아주 매우 중요한 인물이라는 것이죠. 또한 다윗은요, 그의 성품에 있어서 메시아를 더욱 강력하게 예표합니다. 우리가 보통 예수님의 성품을 닮기 원합니다라고 고백을 하잖아요. 근데 다윗만큼 예수님의 성품을 닮았던 사람도 없었다는 거예요. 아브라함과 모세 이후에 메시아를 좀 더 구체화시킨 인물이 바로 다윗이었습니다. 그는 특별히 성품에 있어서 메시아를 잘 예표하고 있는데요. 성경에 나타난 많은 인물들 가운데 성품에 있어 다윗만큼 메시아의 성품을 잘 나타내주는 인물은 없었습니다. 그는 비록 완벽하지는 못하였더라도 매우 의로웠고 신실하였으며 평화를 사랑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수님 당시 메시아를 다윗, 다윗의 자손이라고 부르며 그리워했던 이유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즉 그들은 불의하고 불공평한 통치와 진실이 사라져버린 암담하고 우울한 사회 속에서 다윗과 같은 성품을 소유한 메시아가 나타나 자기들을 다스려주기를 간절히 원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와 같이, 하나님은 왜 이와 같이 아브라함과 다윗뿐만 아니라 첫 번째 사람 아담으로부터 또 수많은 하나님의 사람들과 예언자들에 이르기까지 그들을 통해 지속적으로 메시아에 대한 약속을 말씀으로, 성품으로, 또 삶으로 보여주셨던 것일까요? 그것은 바로 아담에게서 시작된 인류의 죄의 역사를 두 번째 아담으로 오신 예수님으로 인하여 끊어내고 그들로 하여금 새롭게 다시 시작할 수 있도록 하게 하시기 위함이라고 여겨집니다. 하나님이시며 동시에 사람으로 오신 예수님이 아니시고는 인류의 죄를 해결할 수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죄와 사망의 깊은 어둠에서 살아도 죽은 자와 같았던 사람들이 예수님의 대속의 피로 인하여 죄를 씻을 수 있는 길이 열렸던 겁니다. 도저히 소망이 없던 사람들, 무거운 죄의 짐으로 고통 속에 있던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구원하심은요, 그들로 하여금 다시 시작할 수 있게 하는 소망을 갖게 하였다는 겁니다.
구약시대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매일같이 아침 저녁으로 희생 제물을 드려야 했습니다. 평생 동안 매일매일 그 일을 해야 했습니다. 매일마다 반복적으로 그 일을 해야 했습니다. 그렇게 매일 나의 죄를 대신한 짐승의 피를 손에 묻혀야만 내 죄가 씻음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이는 두렵고 끔찍한 일이었어요. 성소와 성전에서는 희생으로 매일 도살되는 동물들로 인하여 피의 강을 이루었습니다. 예루살렘의 성소와 성전에서는 매일마다 동물들의 비릿한 피냄새가 진동하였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이 아무리 그렇게 짐승의 피로 날마다 자기 죄를 씻으려 하여도 그들의 죄를 다 씻을 수 없었습니다. 그들은 날마다 희생의 제물을 드렸지만 또한 날마다 죄를 반복했습니다. 아무리 죄를 피로 씻고 또 씻어내도 다 씻을 수가 없었던 거예요. 그 하나님께서 당신의 아들을 이 땅에 보내신 것이죠. 비참하고 지독한, 아무리 노력해도 아무리 내 힘으로 아무리 무엇인가를 하려 하여도 절대로 씻을 수 없었던 그 지독한 그 죄의 역사를 끊어내시려고 죄의 노예로 고통 속에 살아가는 자신의 백성들을 온전히 구원하시려고 하나님 독생자의 독생자를 속죄 어린 양으로 내어 주셨던 것입니다. 성탄, 예수님의 탄생은 이와 같이 모든 인류의 새로운 시작을 의미합니다. 모든 실패와 두려움, 절망과 심지어 죽음의 공포마저도 이길 수 있게 하는 소망을 주는 것이 바로 성탄입니다. 죄 가운데 죽었던 우리를 살리시려고 구원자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오직 우리의 생명이 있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자유를 얻습니다. 평화를 얻습니다. 기쁨을 얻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에서 살아갈 힘을 잃고 인생을 포기하는 사람들이 있지만 세상에서도요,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기회는 있습니다. 근데 그 소망을 다시 품게 하는 것이 바로 새해죠. 우리나라는 구정설이 있으니까 새해가 한 번 더 있습니다. 그래서 적어도 우리에게는 새롭게 시작할 수 있는 기회가 두 번은 있어요. 예. 이전의 날들이 비록 실패하고 여러 가지로 낙심되는 일들로 많았지만 그러나 새롭게 다시 마음을 다시 새롭게 먹고 시작해 볼 수 있는 희망을 가져볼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우리에게는 그 새해 두 번이 있죠.
또 학생이라면 신학기에 한 번 더 다시 시작해 볼 수 있습니다. 성도라고 한다면 교회력으로 첫 번째 절기가 대림절이니 우린 이미 첫 번째 시작을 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성탄절이 바로 우리의 또 하나의 시작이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고난주간에서 고난주간에 우리는 다시 또 시작할 수 있고 부활절이 되면 또 다시 우리는 시작할 수가 있습니다. 어, 그러므로 죄로 인하여 무너질 때마다 삶을 포기하지 말고 우리로 하여금 다시 시작하게 하시는 성탄의 예수님을, 또한 십자가와 부활의 예수님을 바라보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헤롯의 치하에서 가장 어두운 절망의 시대를 살아가던 유대 땅에 반전의 예수님이 오셔서 다시 시작할 기회를 주셨던 것처럼 세상을 살아가다가 힘들어 포기하고 싶어질 때마다 어쩌면 그 순간을 조금만 견디어 지나가면 다시 시작할 수 있게 하는 반전의 주님의 도우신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어제도 오늘도 또 영원토록 우리와 맺으신 언약을 지키시고 반드시 이루어, 이루어내시는 신실하신 여호와 하나님을, 또 우리를 위하여 자신의 생명을 십자가에 내어주시고 부활하신 사랑의 주 예수 그리스도를, 또 우리로 하여금 언제나 다시 시작할 수 있도록 기회를 허락하여 주시는 은혜 아버지 하나님을 믿고 나아가는 저와 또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대림절을 통해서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시고 또 성탄절을 통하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기회를, 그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의 자리가 날마다 뜻하지 않은, 때로는 내가 원하지 않는 죄로 인하여 무너지고 실패하며 낙심하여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아갈 수 없는 그런 부끄럽고 또 실망스러운 어둠 가운데 놓일 때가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그런 우리, 우리도 다시 사랑하여 주셔서 다시 새롭게 일어날 수 있는 기회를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 아버지 앞에, 그 긍휼의, 그 사랑의, 그 은혜 아버지 앞에 오늘도 담대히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주시고, 그 은혜 하나님 아버지 안에서 우리를 구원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다시 시작하여 일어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렇게 다시 시작하는 성탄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 그 은혜 가운데 어, 복된 성탄절 되도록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